지금 오답률 일 위가 삼십이 번, 이 위가 삼십삼 번 뭐 이렇더라고. 삼십이 번 한번 읽어봅시다. 자, life, 인생은 is a balancing act. 균형을 맞추는 행위입니다. And 그리고 그리고 자, 대등접속사 나왔어요. 전형적인 대등절이야. 주어 동사 주절 나오고 컴마 대등접속사, 컴마 대등접속사. 대등접속사 앞에만 이렇게 컴마가 찍히니까 종속접속사 앞에 컴마 찍으면 대등접속사화가 되는 거라 그랬어요. 그지? 분사구문도 그렇고. 그리고 so, 아이고 이거 무슨 구문이야? 뭐뭐도 그래, 그치? 도치구문. 보어 도치구문이야. 보어 도치구문. 뭐뭐도 그래. So do I, 알지, 그치? 이때 is도 대동사라고 할 수 있어요. 여기 does 나오면 안 되지. 아까는 반, 아까 어법 문제랑 반대로. 잘 따라오고 있습니까? 자, so is our sense of morality. 우리의 도덕성, 도덕심이라는 것도 그래, 이런 뜻이야. 도치되어서 져서 나왔네. 도치구문이지. So 동사 주어, 이 동사 자리에는 do동사나 be동사나 조동사가 나올 수 있어요. 동사도 그래, 주어도 그래, 이런 뜻이야. 얘도 그래. 자, 인생은 균형을 맞추는 행위, 행위이고 뭐뭐도 그래요. 우리의 도덕심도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얘도 이제 be동사가 맞겠죠. 앞에 be동사니까. Research, 연구는 제시합니다. that 이하를. that은 생략 가능하지, 그치? 목명이야. 목적어절 이끄는 명사절 that. 그리고 그 명사절 안에 무슨 절이 들어가 있습니까? 부사절이 들어가 있지. 요렇게. 컴마까지가 부사절이에요. 그렇게 문장이 탁탁 보여야 돼. 자, that절, that 명사 접속사 안에 부사 접속사, when 뭐뭐 할 때 부사절. 우리가 볼 때 우리 자신들을 as, 자, view A as B 하면 A를 B로 보다 이런 뜻이에요. 도덕적으로 deficient는 부족한, sufficient가 충분한이에요. 자, 우리가 도덕적으로 우리 자신들을 우리가 우리 자신들을 도덕적으로 부독, 부족하다라고 볼 때, in 뭐에 있어서? one part of our lives, 우리의 인생들의 일부에 있어서, 우리 생활들의 일부분에 있어서 우리 자신들이 도덕적으로 부족하다라고 볼 때 우리는 뭐 합니까? 선생님, 여기도 왜 에스투고 여기도 왜 에스투예요? 선생님은 그냥 웬만하면 이런 종속절, 종속절에 나온 종속절에 나오는 주어 동사는 그냥 다 에스투, 브이투 이렇게 써. 물론 에스쓰리, 브이쓰리 뭐 이런 식으로 나갈 수도 있지만 그냥 웬만하면 브이투 이렇게 씁니다. 다 종속절. 얘는 지금 여기에 걸리는 종속절의 주어 동사고 얘는 여기에 걸리는 종속절의 주어 동사예요.
주절은 에스원, 브이원 이렇게 쓰고 주절. 접속사 없이 나오는 주어 동사. 자, 우리가 찾습니다. 뭘 찾아? 우리가 아 도덕적으로 우리의 인생 생활들의 부분, 일부분에 있어서 내가 도덕적으로 부족하다라고 우리 자신을 볼 때 우리들은 찾는데 뭐를? 도덕적인 행위들을 search for, 찾는데. 어떤 도덕적인 행위들을 찾습니까? 자, 명사 있고 that 나오면 형용사절일 확률이 제일 높지? 그지? 아니나 다를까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겠습니다. 얘는 동사 나오니까. Will balance out the scale. The scale은 저울이란 뜻이네. 우리가 읽어 나가면서 이해가 되는 거야. 어휘들, 문장들 읽어 나가면서. 자, balance out the scale. 저울이란 뜻이겠네. 저울을 balance out. 균형 잡히게 할 도덕적인 적인 행위들을 찾아 나선대. 찾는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연구는. 어떨 때 도덕적인 행위를 찾는데 저울을 맞추기 위해서 우리 자신이 어떤 삶의 어떤 부분에 있어서 아, 내가 좀 너무 도덕성이 결여가 돼 있구나라고 느낄 때, 볼 때, 우리 자신들. Maybe 아마도 얘는 부사입니다. 동사 아니야. Maybe 아마도 너는 압니다. 주어 동사 여기에 that이 생략됐네. 목명이 돼. 선생님 좋아하는 목명이 목적어절 읽기 명사부사 that 에스브이투 that절 주어 동사 명사절. 너가 recycling 해야만 한다는 것을 안대. 재활용하고 있어야만 하는 것을 안대. 하지만 just never get around to. 자, get around to 명사 이거 미국 애들이 되게 많이 쓰는 표현이야. 꼭 알아둬야 돼. Get around to 명사하면 명사할 시간을 내다 이런 뜻이야. Hey, get around to the meeting. 그 미팅 할 시간 좀 내. 뭐 이런 뜻이야. Get around to gathering. 모을 시간을 결코 내지 않는데 단지 그냥. 단지 하지만 아는데 내가 아 지금 내가 재활용하고 있어야만 하는데 재활용 이거 있어야만 하고 있어야만 하고 있어야만 하는데 재활용하고 있어야만 하는데 지금 내가 근데 누워서 티비만 보고 있네. 하지만 그걸 알지만 단지 결코 할 시간을 내지 않는데. 뭐 할 시간을 내지 않아? 모을 시간을 내지 않는데 뭘 모읍니까? Your glass, 너의 유리, paper, 종이, 그리고 plastics. Plastics를 모을 시간을 내지 않는데 결국. 언제? In time, 제때. In time은 제때, 제 시간에. On time은 뭐야? 정각에 이런 뜻이지. 정각에. For recycling, recycling truck. 재활용 트럭을 위해 제 시간에 이런 것들을 모을 시간을 내지 않는데 결국. 알겠습니까?
Recycling, 여기서는 recycling이 동명사입니다. 재활용을 위한 트럭이니까. 자, 그 다음에 one day, 어느 날 you happen to, 당신은 happen to 하면 우연히 뭐뭐하다 이런 뜻이, 우연히 be walking through a hardware store. Hardware store가 철물점이야. Hardware store, 철물점. 딱딱한 거 파는 store, 철물점. 철물점을 walking through 하고 있대, 우연히. 우연히. 걸어 다니고 있다 이런 뜻이겠지, 그치? through 해서 walking 하는 거니까. 철물점을 걸어 다니고 있대. 그리고 알아챕니다. 뭘 알아채? A rack, a rack. Rack은 뭐냐면 자, 선반이란 뜻이에요. 선반. 어떤 선반을 알아챈대. A rack, rack은 보통 이렇게 막 철골 구조물을 rack이라 그래. Rack. 그래서 너네 무슨 뭐 헬스장 같은 데 가면 뭐 rack, 뭐 저 뭐 rack, rack 뭐 이런 그때 다 선반 이런 그냥 어떤 철골 구조물이란 뜻이야. 그래서 에너지 효율적인 light bulbs, 배, 백열 전구들 선반을 알아챈대. 에너지 효율성이 있는 백열 선반들, 백열 전구들의 선반을 알아챈대. 돌아다니다가 철물점. 이 에너지 효율적인 energy efficient light bulbs는 소위 말하는 친환경적인 것들이겠지, 그치, 물건들. 그래서 자, 대등 접속사 and, 그래서 너는 즉각적으로 결심한대, 결정한대. 뭐 하기로? 사기로. 몇 개를? 스무 개를 사기로. Of them, 그것들. 그것들은 뭡니까? 에너지 효율적인 light bulbs. 백열 전구. 스무 개나 사기로 결심을 한대. 그리고 바꾼대. Change out, 뭘 바꿔? Every bulb, 모든 bulb, every 무조건 단수 취급이지. 당신의 집에 있는 모든 전구를 바꿔버려. 이게 어떤 행동이겠어? 어떤 우리가 스케일을 맞추기 위한 행동이겠지. 그지? 저울을 맞추기 위한. 아, 내가 좀 비도덕적으로 그렇고 뭐 비도덕적이라고까지, 그지? 재활용 트럭을 위한 어떤 제때에 요런 재활용들을 이런 것들을 준비를 안 했어. 모으는 것을 모을 시간을 결코 안 냈어. 그 대신에 어떻게 한다는 거야? 오늘 가가지고 보고서 그냥 다 산다는 거 아니야, 그지? The moral deficiency, 계속 deficiency 부족, 도덕성의 부족은 즉, 자, 요즘에 괄호가 대세라 그랬지? 줄 표시보다 부연설명구. 즉, not recycling, 재활용하지 않은 것. 그렇게 해석이 잘 돼야 돼. 읽어내야 돼. 은 in your view, 당신의 관점에서 자, 삽입구처럼 집어넣었으니까 전치사구를 컴마 컴마 찍어주고 balanced, 균형 맞춰진대. 균형 맞춰집니다. 뭐에 의해서? A moral action, 하나의 도덕적인 행위에 의해서. 근데 뭐 하는 도덕적인 행위입니까? 즉, installing, 설치하는 것. 에너지 효율성의 전구들을, 에너지가 에너지 효율이 좋은 전구들을 설치하는 이러한 도덕적인 행위에 의해서 균형 맞춰진다.
재활용하지 않았다라는 도덕성의 부족. 자, the problem, 그 문제는 is that, that 이하라는 것입니다. that은 보어절을 이끌지, 그치? 보어절을 이끄는 명사접사예요, 여기서도. 보어절을 이끄는 명사접사 that도 현대 영어에서는 생략을 해주는 경우들이 있어요. 생략의 원칙이 뭐라 했어요, 영어에서? 생략했을 때도 알아볼 수 있으면 생략을 해줘. 왜? 말을 줄이고 간단하게 해주는 게 트렌드니까. 그 문제는 that 이하라는 것입니다. that 뒤에 완전문, 그 시소가 can also tip. 자, 또한 the other way는 부사처럼 쓰였어요. The other way, 그 반대쪽으로 기울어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팁을 기울어지다라는 뜻도 있어요. 가장자리한 뜻도 있지만. 즉, if 만약에 we believe, 우리가 믿는다면 뭐라고 믿어? We are doing, 우리가 하고 있다라고 믿는다면 여기 뭐가 생략된 거야? that이 생략된 거지. 목명이래. 우리가 충분히 하고 있다 라고 믿는다면, 그런데 도덕적으로 말하는 것인데, 콤마, 그렇다면 there's little reason, 거의 이유가 없습니다. 뭐 할 이유? 더 할 이유가 거의 없대. 뭐 말인지 알겠니? 우리가 뭔가 도덕적으로 일부분 부족하다라고 느끼면 다른 걸 함으로써 내가 채운다는 거지, 그치? 아, 내가 도덕적이야. 난 역시 도덕적인 사람이었어. 이러면서 안녕. 여기 그 끝에 갖고 가면 됩니다. 그 밑에. 그런데 어, 밑에 밑에. 줄 밑에. 어. 자, 그래 그래 그 다음에 어떻다는 거야? 반대로 시소가 반대로 기울일 수도, 줄 수도 있다는 거지. 우리가 충분히 하고 있다라고 믿는다면, 그런데 도덕적으로 말하는 것인데, 이걸 도덕 그런데 그것은 도덕적으로 말하는 것인데, 독립분사구문 독립분사구문 뭐라 그랬어? 주절과 주어가 일치하지 않을 때 보통 독립분사구문이라 그런다 그랬지, 그치? 그냥 일반적인 사람들 주어일 때, 일반인 주어일 때 생략 가능하다 그랬잖아. 주절의 주어가 다르더라도. 근데 뭐 여기서는 굳이 뭐 다르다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여기도 we니까. 어쨌든 그런데 그것은 도덕적으로 말하는 것인데 충분히 하고 있다라고 믿는다면, 그렇다면 거의 이유가 없대. 더 많이 할 거의 이유가 없습니다. 알겠니?